부아 체키체키 뽀 안녕하세요, 도람푸입니다. 최근 MBC가 또 대형 사고를 쳐버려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체르노빌 드립치고 폭동 드립치고 드라큘라 드립쳐서 전세계 국제 망신 난리친 지 얼마나 됐다고 또 사고를 쳐버린 것인데요. 진짜 상습범이야, 상습범. 예? 아시다시피 어제 대한민국과 루마니아의 축구 예선전에서 루마니아 마린 선수가 크로스를 수비하려다가 자살골을 넣고 괴로워하니까 고마워요 마린이라는 자막을 띄워버린 것인데요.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이거 뭐 그냥 싸우자는 것도 아니고, 예? 조롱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예? 고마워요 마린, 예? 진짜 이렇게 해야 돼요. 예? 공영방송이 조기 축구에서도 이지랄하면 진짜 개욕 처먹습니다. 예? 아니 정도껏 해야지. 지금 루마니아 네티즌들과 축구협회 그리고 언론들이 아주 난리가 나버린 것인데요. 안 그래도 뻘짓해가지고 지금 분위기 존나게 안 좋은데 도대체 저런 자막은 씨발 왜 자꾸 쳐넣는 건데? 예? 재미도 없고 기분만 나쁘고 유쾌하지도 않고, 아니 그냥 방구석 유튜브 채널이면 또 몰라요. 이게 국민 세금으로 운영되는 공영방송사라는 게 문제라는 거잖아요. 예? 전 세계가 지금 다 보고 있는데 도대체 왜 그러는 건데? 예? 안 좋은 일 있어요? 방송이 적성에 안 맞습니까? 예? 그저께도 체르노빌 드립치고 비트코인 드립치고 드라큘라 드립치고 폭동 드립치고, 예? 엄한 나라들 모욕해가지고 아주 전 세계적으로다가 그만큼 욕 처먹었으면 됐지. 예? 한두 번도 아니고 진짜 정신이 나가버린 건지, 예? 아직도 유아적인 사고방식에 사로잡혀 있는 것 같아. 예? 우리 상대는 적이다. 그러니까 나쁜 놈들이다. 그래서 욕하고 조롱해도 된다. 예? 아니 그냥 스포츠는 스포츠일 뿐인 건데, 예? 왜 이렇게 진지 빨고 난리 치는 건지. 세계인의 화합의 잔치 올림픽 대회에서, 예? 이렇게 한 국가를 씨발 아주 그냥 조롱을 해버리니까, 예? 전쟁하자는 것도 아니고 지금, 아니 지금이 쌍팔년도도 아니고 클릭 한 번이면 전 세계, 예? 퍼져나가는 시대, 도대체 씨발 왜 그러는 건데? 예? 아주 그냥 중계를 못하게 해야 돼요. 예? 이러니 지금 CNN, 가디언 등 전 세계 모든 언론사들이 지금 메인 뉴스로다가 아주 난리가 나는 거잖아요.
예? 대한민국 정신 나갔다고. 진짜 나라 조지려고 작정을 했나봐. 예? 아니 백날 첫날 BTS가, 예? 빌보드 1위 하고 삼성이 대한민국 이미지 높여놓으면 뭐해요? 예? MBC가 나타나가지고 그냥 세계인을 적으로 만들어 버리는데, 예? 도대체 세계에서 한국 사람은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예? 아니 공영방송이라는 데서 지금 저렇게 난리를 쳐버리니까, 예? 도대체 언제 정신 차릴 건지, 예? 진짜 기가 막힙니다. 전 세계와 싸우고 있는 MBC 클래스 대단해요. 예?